3대 특검 개정안으로 신속한 내란 청산과 국가 정상화를 이루겠습니다. 내란, 김건희, 순직해병 3대 특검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국정농단과 내란의 명확한 진실 규명을 위해 특검 수사기간을 연장하고 인력도 확충하는 내용입니다. 특검 수사 과정에서 서희건설 청탁 사건, 매관 매직 의혹 등 새롭게 드러난 권력형 비리 의혹에도 제대로 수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특검 개정안에 대해 반대하며 표결 불참도 모자라 장외 투쟁까지 선포하고 국회 일정을 파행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향후 발생할 국회 마비의 책임을 민주당에게 떠넘기는 뻔뻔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묻습니다. 누구를 지키고 무엇을 감추기 위해 특검 개정안을 반대하며 국회 파행까지 예고하는 것입니까? 특검을 반대하는 자가 곧 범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명령에 따라 흔들림 없이 진실규명에 나설 것입니다. 신속한 내란 청산을 이루고 대한민국을 반드시 정상화시키겠습니다. 그것이 국민의 뜻이며 민주주의의 길입니다.